아, 왜 동영상을 찍어?
도혁씨의 불쌍한 먹방.
갑자기?
맛있어요?
맛있죠?
얼마나요?
네 뱃살만큼.
저 백이동 주민이에요.
백이동 주민인데 왜 안 가요?
이거 다 먹을 때까지 안 갈 거예요.
백이동 주민,
햇반입니다. 이걸로 또 멸치는 이거 갖고 밥을 말아 먹겠죠.
음, 왜 바쁘고.
이거 김, 삼각김밥 이름이 뭐예요?
몰라요.
다 먹었어요?
네.
그럼 전 가볼게요.
아, 배신자.
아, 같이 가드릴게요.
아, 가요, 가.
음, 음,
아,
음, 음, 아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잘 가요.
에.